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오 위입니다. 편리한 삼 미터 길이의 코드웨이 USB AB 프린터 케이블이 할인 중입니다. 구매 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엠비에프 USB 이 점 영 B타입 케이블은 삼 미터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격도 저렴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넥스트 USB 이 점 영 프린터 선택기는 이 대이 피씨에서 간편하게 프린터를 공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복잡한 설정 없이 원터치로 사용 가능해 소규모 사무실이나 병원에 적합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편리한 컴스 USB 삼 점 영 이 대 일 선택기로 프린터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무전력으로 설치 간편하며 추가 케이블이 필요 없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넥시 USB 스위치 선택기는 저렴한 가격에 간편한 사용법으로 두 대의 컴퓨터를 쉽게 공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스럽지만 간혹 연결 불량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